안녕하세요, 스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모동숲 더빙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웬일로 왔냐면 오늘 섬을 얻기 전에 여러분께 저희 섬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대충 쓰레기부터 치워드리고 제대로 여러분께 제가 꾸민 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소 중에 절 호구 잡으려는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물건을 주었더니 바로 달라고 하는 거 보면 꽤나 탐이... 가격을 말도 안 되게 후려쳐서 거절했습니다. 당연히 안 되는 게 말이 되는 거 아니니? 혹여나 제 섬을 꿈번지를 타고 와보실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차근차근 저의 섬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교로 올라오시면 굉장히 아름다운 야경과 함께 섬의 간단한 풍경이 보입니다. 꾸민 건 별거 없지만 뭐 사진을 남기기엔 굉장히 나쁘지 않을 거예요. 사실 이 섬에서 제일 이쁜 건 그냥 하늘을 보는 거니까요. 육교를 쭉 내려오면 이제 그냥 건물들과 그냥 편의점이 보입니다. 편의점 앞에 가 있으면 왠지 튀김기 소리에 굉장히 배가 고파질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실 섬꾸 주제를 너의 이름은의 풍경을 따서 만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주제를 잡고 섬꾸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일본풍 도시를 대충 넣으려는 노력만 했습니다. 아파트 한 동을 그냥 옮겨 놓았는데 그냥 집에서 아파트 배경을 보는 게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아파트에서 나오시면 주차장이 있습니다. 금연구역이니 담배는 피우지 마시고 앉아서 멍하니 눈꽃 결정을 보고 있으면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가 될지 모르겠군요. 답답한 일이 있으시다면 이곳에서 맘껏 멍 때려주시길 바랍니다. 하루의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될지 모르니까 말이죠. 때론 뭐 주차장 벤치에 앉아서 생각에 잠겨보는 것도 어쩌면 힘든 일을 잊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는 학교라고 만들어 놓긴 했는데 절대로 절대로 이 각도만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심플 패널 뒤쪽이 보이는 순간 여러분의 감동을 망가뜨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일본풍의 거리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일본에 가본 적이 있어야 말이죠. 핀터를 참고해서 열심히 만들긴 했는데 그래도 아 그냥 얘가 머리 좀 썼겠구나 라고만 생각해주세요. 굉장히 창피하니까요. 이쪽으로 오시다 보면 왼쪽에 골목이 있습니다. 왼쪽 골목으로 들어오시면 그냥 널브러져 있는 공사장과 은밀하게 올라갈 수 있는 학교 옥상이 보입니다. 그냥 별다른 건 없고 학교 옥상이에요. 이것도 만화에 있는 장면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아직 섬꾸를 제대로 하기엔 꽤나 머네요. 그냥 여러분은 비슷한 것 같다라고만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너의 이름은에 나오는 마지막 감동적인 재회를 그려보고 싶었지만 오르막길을 더 설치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꾸며놓고 도망왔습니다. 옆에 시계가 있는 길을 내려갔다 올라오면 축제거리가 보입니다. 천천히 걸어가면서 그냥 축제라고 생각하고 상상하시며 걸어오시면 됩니다. 일본은 가본 적 없지만 대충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요? 공원을 걸어 나오면 학교처럼 만들려고 노력했던 박물관이 보입니다. 만화의 여주인공이 다니던 학교인데 박물관의 저 모양은 어쩔 수가 없네요. 그래도 걸어서 올라오면 도시락 까먹던 책상과 의자들을 가져다 놨으니 그냥 여러분의 상상력으로 더욱 풍성하게 채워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엔 더 이쁘게 꾸밀 테니까요. 길을 걸어 내려오면 자연풍으로 녹여보려 했지만 실패한 집들과 신사처럼 보이는 저의 집이 있습니다. 거기서 좀 더 내려오다 보면 너의 이름은에서 보이던 큰 강과 풍경을 옮기려고 노력했다가 때려친 저의 자연풍 풍경이 보입니다. 만화에 있는 걸 그대로 옮기려고 노력했지만 그것도 실패한 것 같고 하늘에 수놓아진 별을 보시며 힐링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내려오시게 되면 신사라고 말씀드렸던 저희 집이 보이고 집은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꾸며지지 않았으니까 웬만하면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않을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아래로 내려오시면 덩굴을 타고 올라가서 또 다른 하늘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도 뭔가 황혼의 시간을 여러분의 상상을 더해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동숲이란 상상을 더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게임이니까요. 그냥 멍하니 서서 하늘을 보며 그냥 아름다운 별을 세어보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저는 세어보진 않을 겁니다. 나이 30에 노안이 더 빨리 오고 싶진 않거든요. 하나 숨겨진 공간을 알려드리자면 보이시는 덩굴을 타고 내려와서 동굴 뒤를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토관이 하나가 있는데요. 정말 쓸데없고 볼거 없고 보잘것없지만 제가 한 땀 한 땀 도트 베껴서 찍어나간 벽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욕은 삼가합니다. 나름 2일 동안 방송하면서 찍느라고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냥 적당히 보시다가 도망 나오시고 이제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내려오셨던 그 덩굴로 다시 타고 올라가서 이 장소의 계단으로 내려가면 놀랍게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이 저의 섬에서 탈출할 수 있는 마지막 공간이 되겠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그냥 멍 때리시거나 그냥 이곳에서 버스를 타고 탈출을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여기저기 사진 찍기 좋은 장면이라고 이런 장면만 넣어서 죄송하지만 진짜 꾸미는데 한 달이나 걸렸다는 거에 굉장히 자괴감이 올 것 같기도 합니다. 무려 890시간 청정수에게는 너무 어려운 벽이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도 나름 별똥별이 떨어지니까 여러분도 같이 소원을 빌어보죠. 제발 로또 되게 해주세요. 나도 내 집 좀 사보자. 여러분도 소원 빌 수 있게 한 장면 더 넣어놨습니다. 어떤 소원이든 이루어드리진 않겠지만 꼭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원해봅니다. 벌써 이 섬에서 탈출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너무 빨리 나가시지 마시고요. 육교 아래엔 그래도 카페가 있으니까 커피는 없지만 원두향은 맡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원두커피가 좋지만 여러분들은 박물관에서 일하는 마스터에게 피존밀크로 만든 커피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피존밀크 맛집이래요. 피존밀크가 뭐냐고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아마 미래에 제가 어찌저찌 설명을 해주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아, 나는 속이 쓰려서 커피를 마시기 전에 그래도 밥을 먹어야겠다고 하시면 야외 레스토랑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언제든지 맛있는 음식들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제 섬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섬 영상이 볼 건 없지만 여러분들이 생각 많을 때 오셔서 동숲에서라도 하늘의 별들 보면서 힐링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더빙 영상을 오랜만에 해서 좀 어색하고 많이 이상했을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제 영상이나 제가 하는 게임들이 입맛에 맞으셨다면 살포시 구독과 좋아요 이미 진작 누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들 잘 자요. 안녕.